찬란했던 조선의 한복판, 눈부신 비단과 향락이 넘실대던 곳에 가려진 삶을 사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기생이라 불리던 여인들이죠. 그들은 시대가 부여한 화려함 속에 존재했지만 동시에 가장 깊은 그림자 속에 갇혀 지내야만 했습니다. 마치 태양 아래 피어난 꽃이면서도 뿌리는 어둠 속에 묶여있는 듯한 운명이었달까요? 하지만 만약 그들 중 한 명이 시대를 뛰어넘는 비범한 천재성을 숨기고 있었다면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그리고 그녀의 남다른 재능을 한눈에 알아본 또 다른 천재와의 운명적인 만남이 그녀의 모든 삶을 뒤흔들었다면요. 오늘 저희는 바로 그 전설 같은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 합니다. 사회적 신분이라는 견고한 굴레 속에서 자신의 빛나는 재능을 감추고 살아야 했던 한 여인의 비극적인 운명. 그리고 그녀의 고단한 삶에 홀연히 나타난 미스터리한 천재가 과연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켰을지 그 궁금증 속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이 흥미진진한 여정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펼쳐질 매화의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깊은 관심과 기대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될 테니까요. 여기 매화라는 이름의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기방의 가장 고운 자태를 뽐내는 기생이었지만 그 아름다움 뒤에는 누구도 알지 못하는 깊은 슬픔과 비범한 재능을 품고 있었죠. 매화의 손끝은 붓을 잡으면 한 폭의 수묵화로 세상을 담아냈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영혼을 불어넣듯 그녀의 그림은 단순한 풍경이 아닌 깊은 사연을 지닌 듯했죠. 가야금줄을 튕기면 듣는 이의 마음 깊숙한 곳을 울리는 선율을 빚어냈고 때로는 밤늦도록 고서를 탐하며 시대를 통찰하는 깊은 지혜와 지략을 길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아름다운 얼굴과 고운 목소리만을 가진 기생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시대를 앞서가는 예술가이자 예리한 지략가의 면모가 마치 봉인된 보물처럼 숨쉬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녀의 그런 뛰어난 능력은 오히려 매화 자신에게는 무거운 짐이자 벗어날 수 없는 족쇄였습니다. 기생이라는 신분은 그녀가 가진 재능을 세상에 온전히 펼칠 수 없게 만들었으니까요. 마치 넓은 하늘을 날아야 할 새가 좁은 새장에 갇힌 듯한 답답함이었을까요? 그녀의 비극적인 삶은 어린 시절 가문의 몰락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때 명망 높았던 가문은 알 수 없는 음모에 휘말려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렸고 어린 매화는 감당할 수 없는 운명의 소용돌이에 던져졌죠. 설상가상으로 그녀의 출생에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숨겨진 비밀이 있었습니다. 그 비밀은 매화에게 평생 짊어져야 할 또 다른 굴레이자 벗어날 수 없는 깊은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매화가 기방에 발을 들인 것은 이러한 비극적인 개인사 때문이었죠.
화려한 비단옷을 입고 웃음 짓는 그녀의 모습은 겉으로는 평온해 보였지만 그 속은 늘 차가운 얼음처럼 시리고 답답했습니다. 기방의 밤은 온갖 풍류와 환락으로 빛났지만 매화에게는 그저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숨겨야 하는 차가운 감옥과도 같았을 겁니다. 다른 이들이 잠든 깊은 밤, 그녀는 몰래 붓을 잡고 책을 펼치며 자신의 존재 이유를 찾으려 애썼습니다. 어둠 속에서 오직 자신만이 아는 빛을 갈고 닦는 매화의 손길은 그 자체로 고독한 열정의 증거였죠. 그녀를 억압하는 것은 비단 개인적인 불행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조선 사회의 엄격한 규율과 기생을 향한 차가운 시선은 매화의 내면을 더욱 옥죄었습니다. 재능이 있어도 신분 때문에 세상의 빛을 발할 수 없는 현실은 그녀에게 깊은 좌절감과 함께 뼈아픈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매화는 자신의 비범한 재능을 감추고 그저 기방의 한 송이 꽃으로 살아가야 하는 운명에 깊은 연민과 답답함을 느꼈을 겁니다. 이처럼 그녀의 삶은 아름다움 속에 감춰진 비극, 그리고 빛나는 재능 속에 갇힌 절망의 연속이었죠. 과연 매화는 이 견고한 굴레에서 벗어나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찾아낼 수 있을까요? 그녀의 이야기는 이제 막 그 첫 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의 운명이 어떻게 흘러갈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처럼 자신을 옥죄는 비극적인 현실 속에서도 매화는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깊은 고독은 그녀 내면의 불씨를 더욱 뜨겁게 타오르게 만들었죠. 그녀의 탁월한 재능은 마치 봉인된 보물처럼 언젠가 세상에 드러날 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장난처럼 혹은 필연처럼 매화는 어느 날 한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세상의 시선에서 벗어나 외딴 곳에 은거하며 지내던 천재, 난정이었죠. 매화가 난정을 만난 것은 우연한 기회였지만 그 만남은 그녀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 씨앗이 되었습니다. 인적이 드문 산속 깊은 곳, 속세의 번잡함과는 완전히 동떨어진 고즈넉한 서재에서 매화는 난정과의 비밀스러운 교류를 시작했습니다. 난정은 기생이라는 매화의 신분을 넘어 그녀 안에 숨겨진 비범한 재능을 단번에 꿰뚫어 보았죠. 그림 한 폭, 시 한 구절, 혹은 찰나의 대화 속에서 매화의 깊이를 알아본 그는 마치 메마른 대지에 단비가 내리듯 그녀의 지적 갈증을 해소해 주었습니다. 난정은 매화에게 단순한 스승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는 매화에게 세상의 이치와 복잡한 지략을 가르치며 그녀가 미처 알지 못했던 자신 안의 잠재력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매화는 난정과의 만남을 통해 비로소 자신의 숨겨진 능력들을 마음껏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닫혀있던 문이 열리듯 그녀의 예술적 감각과 통찰력은 나날이 깊어지고 날카로워졌죠.
붓을 든 손은 더욱 섬세해졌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은 더욱 명철해졌습니다. 매화는 난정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존재 가치를 깨달아가며 점차 정신적으로 단단한 뿌리를 내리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매화의 삶이 온전히 빛으로만 채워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비범한 재능과 난정과의 비밀스러운 관계는 곧 주변의 시기와 탐욕을 불러일으켰죠. 기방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어두운 그림자처럼 매화의 재능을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도구로 이용하려는 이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권력을 탐하는 일부 양반들은 매화의 그림이나 시를 이용해 자신의 명성을 높이려 했고, 때로는 그녀의 지략을 악용하려는 불순한 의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같은 기방에 머물던 동료 기생들의 시선 또한 매화에게는 큰 부담이었습니다. 매화의 남다른 재능과 그녀에게 쏟아지는 관심은 질투심을 자극했고, 이는 때로 교묘한 계략이나 음모로 이어지곤 했습니다. 매화는 이처럼 내외부의 압박 속에서 난정과의 인연이 외부에 알려질 위기에 처하며 깊은 갈등을 겪게 됩니다. 그들의 비밀스러운 만남이 탄로 나는 순간 매화는 물론 난정의 평온한 삶까지 위태로워질 수 있었기 때문이죠. 매화는 난정에게 배운 지혜와 자신의 타고난 통찰력을 활용하여 이 복잡한 위기를 헤쳐나가려 애썼습니다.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 등대 불빛을 찾는 뱃사공처럼 그녀는 난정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때로는 간교한 계략을 간파하고 역이용하기도 했으며 때로는 신중한 판단으로 위험을 모면했죠. 매화의 내면은 이 과정에서 더욱 강인해지고 그녀의 지혜는 더욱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매화는 자신을 옥죄는 주변의 음모와 난정과의 소중한 인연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그녀의 앞날에는 또 어떤 시련과 깨달음이 기다리고 있을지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매화는 난정에게 배운 지혜와 자신의 타고난 통찰력을 활용하여 이 복잡한 위기를 헤쳐나가려 애썼습니다. 과연 매화는 자신을 옥죄는 주변의 음모와 난정과의 소중한 인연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이제 그 물음에 대한 답이 서서히 드러날 때입니다. 그녀를 둘러싼 갈등은 마침내 그 정점에 다다랐고 매화의 삶을 뒤흔들었던 거대한 진실의 조각들이 하나둘 맞춰지기 시작했죠. 그녀의 앞에 놓인 상황은 마치 거대한 미궁처럼 복잡했지만 매화는 난정의 가르침을 나침반 삼아 흔들림 없이 나아갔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한 기생의 삶을 이어가는 듯 보였지만 그녀의 내면은 이미 진실을 찾아 헤매는 날카로운 탐정의 눈빛으로 빛나고 있었죠.
매화는 난정과의 비밀스러운 교류 속에서 얻은 단서들을 퍼즐 조각처럼 하나씩 맞춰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난정이 우연히 내비쳤던 옛 이야기의 한 구절, 혹은 그가 남긴 낡은 서책의 여백에 숨겨진 암호 같은 흔적들이 매화의 통찰력과 만나 빛을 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매화의 가문이 몰락했던 비극적인 사건, 그리고 난정이 세상과 등지고 은둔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음을 직감한 그녀는 더욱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마치 실타래처럼 엉킨 과거의 기록들을 밤새도록 탐독하며 매화는 마침내 그 모든 비극의 배후에 드리워진 거대한 음모의 실체를 어렴풋이 그려볼 수 있었죠. 그것은 한 개인의 탐욕을 넘어 당대 권력의 어두운 이면과 깊숙이 연결된 추악한 진실이었습니다. 결정적인 증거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매화는 기방에 드나들던 한 고위 관료의 서재에서 우연히 발견한 낡은 고문서 한 장을 통해 모든 의문의 조각을 맞출 수 있었죠. 그 문서에는 매화의 가문을 파멸로 이끈 결정적인 계략과 난정의 은둔을 강요했던 배후 세력의 이름이 명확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매화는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오랜 시간 그녀를 억눌러왔던 무게의 정체가 드디어 드러난 것이었으니까요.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은 충격적이면서도 동시에 통쾌했습니다. 매화는 더 이상 숨거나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지략과 난정에게 배운 지혜를 총동원하여 음모의 배후와 정면으로 맞서기로 결심했죠. 마치 굳건한 바위처럼 단단해진 그녀의 눈빛은 어떤 위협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매화는 자신이 가진 모든 재능, 즉 뛰어난 시문과 그림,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읽는 통찰력을 활용하여 진실을 세상에 알릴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매화는 주변 인물들과의 오해 또한 해소해 나갔습니다. 그녀를 질투하고 시기했던 동료 기생들에게는 진심을 담아 다가가고 자신을 이용하려 했던 탐욕스러운 양반들에게는 날카로운 지략으로 맞섰죠. 이 과정에서 매화는 기생이라는 신분적 제약 속에서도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해나가는 진정한 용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강인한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심지어 그녀를 업신여기던 이들조차 매화의 지혜와 굳건함에 감탄하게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매화는 난정과의 관계를 통해 얻은 결정적인 단서와 자신의 뛰어난 통찰력으로 그녀의 가문 몰락과 난정의 은둔에 얽힌 거대한 음모의 핵심 진실을 밝혀냈습니다. 매화와 난정은 함께 그 진실을 마주하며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깊은 연대감을 확인했죠. 어둠 속에 갇혀있던 두 천재의 삶이 비로소 빛을 향해 나아가는 순간이었습니다. 매화는 더 이상 과거의 굴레에 갇힌 기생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의 힘으로 난관을 극복하고 세상의 불의에 맞선 진간 매화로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해냈으니까요.
그녀의 이야기는 이제 새로운 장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매화와 난정은 어둠 속 깊이 잠겨있던 진실의 조각들을 하나하나 맞춰 나갔습니다. 그들의 지혜와 통찰력은 마치 밤하늘을 가르는 혜성처럼 거대한 음모의 실체를 환히 밝혀주었죠. 가문의 몰락과 난정의 은둔, 이 모든 비극의 배후에는 탐욕과 권력에 눈먼 이들의 추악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는 사실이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매화는 난정을 통해 얻은 결정적인 단서와 오랜 시간 갈고 닦아온 자신의 지략을 총동원하여 그 진실을 세상 밖으로 끌어낼 용기를 냈습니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숨죽여 살던 기생이 아니었습니다. 매화는 자신의 손으로 직접 그 거대한 음모의 실체를 파헤치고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한 싸움에 나섰죠. 그녀는 마치 날카로운 칼날처럼 거짓과 위선으로 가득 찬 세상에 당당히 맞섰습니다. 매화의 지혜로운 전략과 흔들림 없는 강단은 그녀를 얕잡아 보았던 이들에게 커다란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녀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은 절망의 그림자에 갇혀있던 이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되었고 억압받던 이들의 마음에 뜨거운 불씨를 지폈습니다. 마침내 모든 진실이 백일화에 드러나는 순간 매화와 난정을 옥죄던 어둠의 사슬은 산산이 부서져 내렸습니다. 억압받던 두 천재의 삶에 비로소 진정한 해방의 순간이 찾아온 것이죠. 불의가 심판받고 정의가 승리하는 통쾌한 카타르시스는 시대를 넘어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전해줍니다. 마치 오랜 가뭄 끝에 내리는 단비처럼 시원했죠. 매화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단순히 기생이라는 신분을 넘어선 인간 매화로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세상에 증명해냈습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운명을 개척하고 불가능해 보이는 한계를 뛰어넘는 희망의 상징이 되었으니까요. 그녀의 용기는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을 것이며 앞으로 다가올 시대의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예고하는 듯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승리가 아니었죠. 매화의 이야기는 단순히 조선시대 한 기생의 전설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대와 환경이라는 거대한 제약 속에서도 자신의 숨겨진 재능과 흔들림 없는 지혜로 삶의 방향을 스스로 찾아 나섰던 한 인간의 보편적인 열망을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 모두의 내면에도 매화처럼 빛나는 재능과 용기가 잠들어 있을지 모릅니다. 세상의 편견과 한계에 갇혀 있다고 느낄 때 과연 우리는 매화처럼 자신의 빛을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에 당당히 드러낼 용기를 가질 수 있을까요? 매화는 이제 과거의 굴레에서 완전히 벗어나 새로운 목표와 꿈을 향해 힘찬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그녀의 삶은 더 이상 화려한 기방의 한편에서 쓰러져갈 운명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이름처럼 차가운 겨울을 뚫고 피어나는 매화꽃처럼 시대를 밝히는 천재이자 용기 있는 개척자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그녀의 결심과 새로운 시작은 우리에게 깊은 여운과 함께 무한한 가능성의 희망을 전해주지 않나요? 매화는 과연 그 후 어떤 새로운 삶을 살았을까요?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